자, 그리고 유형 칠 번 보면은 원 밖의 점, 원위 점 사이 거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 문제는 우리가 뭐라고 불렀었어? D 플러스 R, D 마이너스 R.
아, 전혀 그거.
그렇죠? 음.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나오면은 D 플러스 R, D 마이너스 R 문제다라고 해가지고 했었죠. 물론 이제 문제 형태는 굉장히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 삼각형의 넓이 최대 최소 이런 것도 했었죠. 그래서 원 위에 P가 왔다 갔다 하고 선분 A, B 이렇게 해가지고 있을 때, 그쵸?
음,
그럼 우리 문제 어떻게 풀었어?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 이건 무조건 하기로 했었잖아, 나랑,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 P가 어디일 때, P가 여기일 때는 높이가 D 마이너스 R, P가 여기일 때는 높이가 D 플러스 R, 그치? 밑변 길이는 선분 에이비 라고 해가지고 우리 삼각형 넓이 막 했었던 거 다 기억하시죠, 그쵸?
네.
음, 그래서 이런 거는 무조건 시험에 나오니까, 그쵸? 어느 시험이든. 그래서 잘 대비하셔야 돼요. D 플러스 R, D 마이너스 R. 음. 자, 그리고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 하게 되면은 D를 이용하는 방법이랑 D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렇죠? 근데 그 어떤 D를 이용하느냐는 아까 얘기를 했듯이 직선의 방정식 형태를 보고서, 그래서 이제 어떤 D를 설-, 할지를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판별식이라고 돼 있으면은 y는 ax 플러스 b 같은 형태, 그리고 얘가 거리 D라고 하게 됐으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해가지고 했을 때는 거리 D를 쓰기로 했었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서로 다른 두 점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지나갔다라는 거잖아. 그럼 판별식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 거야? D가 영보다 크다. 그치? 그러면 소문자 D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알보다
음, D가 R보다 짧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문제가 풀린다라는 거죠. 이해했습니까? 어, 오케이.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접할 때 하면 되고, 아, 이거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현의 길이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현의 길이. 현의 길이 하면 우리 뭐 하기로 했었죠? 그림! 그림 먼저 그리자라고 했었고, 그리고 우리가 원이 나오면은 뭐 무조건 하기로 했어요. 원이 나오면은 일 번이 수선의 발은 필수였어요. 그쵸? 음, 수선의 발 안 그리면은, 어, 맞아야 돼. 그치?
오늘따라 왜 이렇게.
<laughs> 그다음에 뭐였어요? 이 번이 뭐였죠? 이거? 꼭지점까지 있는 거 보조선. 근데 얘는 선택이라 그랬죠? 그래서 그냥 무조건 일단 그리지 말라 그랬어요.
음,
그래서 수선의 발을 해가지고 안 풀리면은 선 하나를 추가해보자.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어. 예, 접선의 길이라고 해도 얘도 마찬가지로 뭐만 그리면 돼? 그림만 그리면은 뭐가 나와. 그래서, 어, 피타고라스 이용해가지고 길이 구한다 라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이건 D 플러스 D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넘어가면 되고, 그리고 십오 번 접선 이거 했, 했으니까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리고 교점 넘어가고.
그래서 자취방정식은 아, 이거는 좀 보, 봐야지. 이백칠십사 번 볼게, 볼게. 얘가 A라는 점이 있고 원 위에 P가 있어요. 그러면은 A가 여기 있고 이게 원이라는 애가 이렇게 있어요. 그쵸? 이 빨간색 원 위에 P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에이피 중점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얘가 우리 막 해가지고 원뿔 했었던 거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파란색 선분 중점, 파란색 선분 중점 해가지고 원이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다라고 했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중심에서 수선의 발, 중심에서 수선의 발 해보니까 이렇게 그리고 보조선까지 꼭지점에서 이어줬어요. 그냥 닮음이 나와. 일 대 이 닮음이 나와. 이해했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이용해서 했었죠. 여기가 길이가 얼이면은 여기 길이는 이얼이 나와야 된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닮음의 비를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음. 다들 이해되시죠? 어, 뭐 해서 중점이 됐든 이 대 일로 내분을 하는 점이라고 했든 일단은 그림 그려가지고 뭐 원뿔처럼 그려놓고서 닮음 찾아주면은 문제가 풀린다라는 거였습니다. 예. 다음에 옆에 유형 이십 번 보면 공통인 현의 길이 이런 거 문제 어떻게 풉니까?
그림.
그렇죠. 예, 그림만 그리면 문제가 풀린다 그랬죠. 그림 그리고서 피타고라스 하게 되면은 문제가 쉽게 풀린다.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 연습 많이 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기대하겠습니다.
이번에 비티에스도 기대하시는데.
항상 기대를 하죠, 여러분한테. 그래서 어?
아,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laughs> 이백팔십일 번부터 오, 딱 좋아.
우리한테는 실망.
삼십 문제밖에 없는데네.
네?
음.
바퀴.
일단은 지금 먼저 풀까요? 음. 먼저 좀 풀어보고, 어, 그리고 뭐 해서 질문 좀 받는다는 거, 받거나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